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어 단어 한번 해볼게요. Aster 있죠? Aster. 여러분, aster가 뭐냐면 별이에요. 우리 휴대폰에서 뭐 누르고 별 누르세요, 샵 누르세요 하는데 그 별이 영어로 aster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aster를 알면 다음에 나오는 다섯 개 단어를 쉽게 공부하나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aster를 안다 그래서 disaster가 보이면 aster가 보이고 disaster에서 재난 이렇게 떠오를 것 같진 않아요. Astronomy, astronomy가 천문학이잖아요. 그렇다고 aster를 안다고 astronomy가 보일까요? 그렇진 않아요. 다만 도움이 되죠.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 추천드리고 싶은 건 aster라고 하는 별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시고요. Disaster에서 발음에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disaster 하면 이게 삼음절이잖아요. Disaster, jester, jester, disaster. Jester, jester, disaster. 오히려 aster가 별이고 저 aster가 단어가 저 안에 있으니까 disaster는 재난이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발음을 해보면요. Jester, jester, disaster. 강세도 띄우잖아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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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ter, disaster. 그래서 disaster를 발음을 하면 왠지 재난일 것 같은 느낌이 와요. 여러분이 발음을 정확히만 하시면 그 의미가 어느 정도 전달된다라는 것이 영어의 특징이에요. 다만 그 전달이 안 되는 것도 있죠. 이게 라틴어 계열이나 또는 그리스어 같은 경우는 좀 그게 좀 어려운데 어쨌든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다는 걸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단어는 astronomy가 있어요. Astronomy. 러미 러미 astronomy. 러미 러미 astronomy. 재밌지 않아요? Astro, astro, astronomy. 두 번째 강세가 있죠. Astronomy, astronomy. 이게 천문학이라는 뜻이고요. 세 번째 단어 astronaut가 있어요. Astronaut. Astronaut는 우주비행자예요. 뭐 저 별이니까 우주비행자 이렇게 하기보다는요. Astrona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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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astronaut. 그 다음 단어는 astrology죠. Astrology, rology, 라라라, astrology, 라라라, astrology. Consider 있죠. Consider. 강세가 두 번째 있거든요. Consider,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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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sider. 그래서 오늘은 다섯 단어를 해봤습니다. Aster로 출발해서요. Disaster, S, S, disaster, astrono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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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astronomy, astronaut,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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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tronomy, astrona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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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trology, 라라라, astrology, consider, ccc, consider. 요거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요 단어가 좀 어렵죠? 그래서 강세는 여기에 있어요. Astronomy. 그래서 astronomy 강세가 여기 있으니까 에로 발음되지 않고 어로 발음돼서 astronomy, astronomy 천문학이죠. Astronomy, astronaut 우주비행사, astrology 천문학이죠. Astrology, consider, disaster. 그래서 저는 오늘 발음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여러분, 발음이 되면요, 뜻이 궁금해지고요. 뜻이 궁금해지면 자연스럽게 단어가 외워지는 게 맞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